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라기 마지막 말씀을 보고 또 마치면 이제 신약의 마지막인 요한계시록으로 내일부터 다시 한번 상고하고 이 새벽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조용히 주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길 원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기도 제목을 함께 잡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어, 오늘 말씀에는 어, 이제 좀 앞에는 경고, 일 절의 시작도 일 장 일 절에 경고니라 라고 말했고, 또다시 책망의 말씀, 명령을 하셨고, 또다시 오늘 말씀에는 이제 마지막 그때 과연 어떻게 되겠는가를 말씀하시는데, 어, 그날에 대해서 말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 대한, 그리고, 어, 사 장 일 절에는 용광로 불 같은 날, 그때는 언제냐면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고, 우리가 알지만 예수님이 신약에서 이제 오시게 되는데, 어, 이 말라기 이제 소선지서 열두 권은 한 권의 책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마지막에 시대별로 쭉 하면서 말라기를 마치고 이제 사백여 년간 암흑기를 거칩니다. 이상도 말씀도 하나님이 주시지 않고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데 그의 길을 준비하는 세례 요한에 대한 예언이 오늘 본문에 특별히 나타납니다. 어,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렇게 말하죠. 크고 두려운 날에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합니까? 사실은 목적이 정말, 어, 저들을 용광로 불 속에 던져 넣은 멸망과 심판이 아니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앞에 삼 장에서도 말씀했던 것처럼 돌아오라. 하나님이 부르시는 겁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마음으로, 어, 이렇게 말씀을 마지막 절에 그렇게 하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씀, 정말 자녀된 자세로 돌아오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정말 두려운 날일까? 아니었습니다. 오늘 읽은 삼 장 십육 절을 보니 하나님이 기념책에 기록하고 십칠 절에는 특별한 소유를 삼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의 의를 인정하는 거지요. 우리는 죄밖에 없지만 그 보내신 메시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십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아들처럼 여겨주시니 우리가 소망하기를, 하나님 우리도, 어, 그 심판의 날이 두렵고 떨리는 날이 아니라, 어, 의인의 반열에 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기쁨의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라고 사모하며 기도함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세상과는 분명히 믿음은, 어, 상관이 없고 달라지죠. 그러나 믿음 백성들은 오늘 말씀에서 무엇을 듣냐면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이죠.
십육 절에 분명히 하나님 또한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존중히 여기신다. 그리고 거기에 분명히 말하죠. 이 사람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피차 서로 간에 서로 말하는 거예요. 어, 새번역 성경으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을 경외한 사람들이 서로 주고받는 말을 똑똑히 들으셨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고 우리가 여러 사람들 속에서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그 믿음 있는 사람과 경외하고 있는 자의 소리를 들으신다라는 것이죠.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말씀하는 것처럼 소유로 삼으시기 위해서 그를 멸망의 날에 심판받는 자가 아니라 구원받는 기쁨의 사람으로 부르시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소유를 삼음이 뭐라고요? 십칠 절 지나서 보니 어, 말합니다. 아들같이 아낌같이, 아들을 아낌같이라고 말하죠. 그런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그날이 두려운 날이 누군가에게는 이어지지만 우리는 정말로 기쁨의 날이라는 것이죠. 모든 것을 인정해 주시는 거죠. 내가 이 땅 가운데 사는 어, 인내하며 참고 견딘 그 모든 세월을 하나님이 다 들으셨다, 잊지 않으셨다, 그리고 아들처럼 아낌에 보상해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 좀 더 나아가면 아들을 삼는 이유는 상속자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 모든 예비된 복을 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십팔 절의 말씀에는 그렇게 분리가 돼요. 그날이 어떻게 됩니까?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한다. 하나님께서 분별하고 우리도 분별이 돼요. 믿는 자 믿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은 분명히 보시죠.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그대로 두라라고 말세에 대한 비유로 분명히 얘기하셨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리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누군가에게는 진짜 은혜와 감사의 이야기가 되지만 어떤 이들에는 두렵고 떨리는 심판의 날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감사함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 공로 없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피 흘리신 그분을 바라보면 우리는 그저 이 의인의 반열과 또 아들됨을 우리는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 오심을 소망하며 구약성경이 마무리되고 하고 있는데요. 그날은 어, 처음은 용광로 같다 사장에는 일 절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심판 때죠. 상상을 초월하는 아마 비유인 것 같습니다. 어, 고통스러웠고 생각해보니 이 불이 살라지는 고통을 겪는 자는 하나님을 완전히 몰라서 심판을 받을까요? 말라기서를 보면 하나님을 몰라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하나님한테 묻지 않습니까? 내가 언제 하나님에게 그런 제물을 드렸습니까? 내가 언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습니까? 이것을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용광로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신약 성경에 이 지옥에 대한 비유가 한 번 나오죠. 누가복음 십육 장에 예수님이 하시는데 그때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 하십니다. 어떻게 하시죠? 나사로가요, 지옥 불에서 어, 하늘에 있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를 봐요. 근데 그 나사로는 자기 부자의 집 앞에서 헌대를 하는, 상처를 핥고 있던 어, 거지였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에게 말하죠. 그 나사로를 보내서 내 혀를 물 한 방울 떨어뜨려서 서늘하게 해달라는 부탁을 그 뜨거운 불못에서 합니다. 당연히 천국에서 나사로는 그를 보지 못하고 지옥에 있던 뜨거운 불못에 있던 부자는 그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나 그 고통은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잠깐이지만 비춰줍니다. 그때는 어떻습니까? 비참하지요. 물 한 컵도 아니고 시원한 냉수 한 잔도 아니고 한 방울로 혀를 서늘하게 하고 싶을 정도로 비참함에 빠져있는 고통받는, 그리고 나사로는 그를 바라보지도 못합니다. 나사로를 부리고 시키고 싶은데 결국 삶 속에서도 어, 믿음의 백성의 삶을 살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더 안타까운 이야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반증하는 것이죠. 근데 이 절에 말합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죠. 경외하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말씀합니다. 지난날의 모든 아픔이, 슬픔이 눈물에 닦여집니다. 그러면서 외양간에 나오는 송아지로 비어 기뻐 뛰는 거죠. 이전에 묶였던 모든 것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풀려나죠. 멍에도 고삐도 사라지고 치유와 자유와 해방을 누리는 날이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억울하게 했던 대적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사 장 삼 절에는 말합니다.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라 말합니다. 그 대적이 악이, 악의 세력이 무엇이었는지 모르지만 이제 결국은 복수하는 마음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들을 어, 안타까움 속에서 그리고 우리에게는 기쁨을 주시는 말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실은 어, 그 끝이 안타깝게 끝난다라는 것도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사실도 누군가에게는 알려줄 수 있는 사실과 꼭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출애굽 당시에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는 어, 사 장 사 절 호렙에서 명령한 법을 주셨다라는 것을 모세에게 구원받은 백성이 살아갈 법을 주셨어요. 그걸 기억하라고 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삶이 그를 이어가고 약속의 땅에서 살 수 있는 지키는 말이 되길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 절 육 절 끝날 때 선지자 엘리야를 보낸다. 이건 우리가 아는 세례 요한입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고 하나님의 어린 양, 모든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저들은 뭐예요? 그 메시지를 듣고 오늘 하나님을 크고 두려운 날을 소망하고 아니면 정말 자신의 마음에 찔림을 받는 자들이면 회개하죠. 그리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많은 이들이 그랬습니다. 누가복음에 그를 기다렸던 시므온은 주의 영광을 보고 또 성전에서 기도했던 안나도 기쁨으로 주의 영광을 보며 찬양합니다.
그런데 어, 오히려 알아야 될 이들은 그를 반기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어둠을 더 사랑하여 빛이 오셨음에 빛을 깨닫지 못하고 그리고 그 빛을 미워하였다고 말합니다. 안타깝지만 그날의 동일한 날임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주님을 바라보고 어떤, 어떤 이는 심판으로 어떤 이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볼 때 오늘 우리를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어떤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쁨과 감사로 주님을 영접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왜 오셨나? 나를 어떻게 구원하시나? 나는 정말 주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주의 말씀 속에 있는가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마음도 저들이 질책을 받았던 것처럼 형식적이지 않은 마음과 정성을 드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이 말씀을 돌이키라는 음성으로 오늘 우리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주님을 소망하는 삶, 그 속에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나를 통해서 내가 먼저 주의 기쁨을 누리고 나를 통해서 많은 이들 또한 주님 보길 원합니다라고 기도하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무 공로 없지만 그저 주님을 앙망했던 그 마음 가운데 구원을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 이것이 자녀됨으로 말미암아 또 이 땅 가운데 허락하신 오실 세상에서 많은 것 누릴 수 있는 은혜와 평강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 못했던 분함과 억울함, 그 안타까움을 해결해 주시는 주님을 오늘도 만나기 원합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주님 앞에 오늘도 겸손히 머리를 조아리고 이 땅 가운데 칭찬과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칭찬과 위로와 보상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 없음을 용서하시되 우리도 눈을 들어 믿음의 눈으로 우리 주를 보게 하여 주시고 세상 열방에도 주를 보지 못하여 다투고 안타까운 싸움으로 원망으로 번지는 이들 다 내려놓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라고 하는 이유와 목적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하시고 저들이 든 총과 칼이 답이 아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평화를 아버지 다툼과 분쟁이 멈추는 이들이 있게 하시고 예수를 만나는 놀라운 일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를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은혜와 능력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의 수가 오늘도 늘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이 오늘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 넘치는 기쁨이 아버지 얼굴과 미소와 말로 터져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외롭고 힘든 이들이 있습니까? 지치고 낭망하는 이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구 년 동안 아버지 자살률이 올라가는 이 나라에 다시 한번 소망의 빛을 비춰주셔서 외롭지 않다, 함께한다, 너를 어, 양자 삼아 아들 삼아 주길 원한다라는 주의 말씀을 듣고 소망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가정마다 산업의 일터마다 동행하셔서 안전과 평안으로 지켜주시고 귀한 우리 다음 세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을 지켜보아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로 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에 하나님 응답하시사 가장 좋은 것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동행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